안녕하세요. 고향누나 자연식단입니다. 오늘은 돼지고기 김치찌개를 준비했어요. 제가 또 간단하게 구수하고 맛있게 해볼게요. 먼저 재료들은 다 씻어놓고 준비했어요. 돼지고기 육백 그램, 청양고추 두 개, 양파 반 개, 대파는 큰 걸로 하나 준비했어요. 그리고 배추김치 사분의 일 쪽 정도 돼요. 대파는 굵게 어슷어슷 좀 크게 썰어주세요. 양파도 그냥 보통으로 이렇게 썰어주세요. 돼지고기는, 돼지고기찌개는 거칠거칠해야 맛이 있어요. 청양고추가 살짝 들어가면 시원한 매콤한 맛을 내요. 맛나게 끓여볼게요. 참기름을 이렇게 술렁 두, 어, 이렇게 넣어주셔서 다진 마늘 반 수저를 넣어주세요. 양은 한 수저가 됐네요. 찌개에 마늘이 좀 많이 들어가도 괜찮아요. 이렇게 중간만큼 고기가 볶아졌을 때요. 이때 김치를 넣어주세요. 이렇게 얼추 한 중간만큼 익었을 때 쌀뜨물을 좀 넣어주세요. 쌀뜨물은 일 점 오 리터 정도 돼요.
후춧가루를 조금 치고요. 양파하고 청양고추를 넣어서 또 한번 푹 양파가 좀 무를 정도로 좀 끓여주세요. 양파가 얼추 물렀을 때 이때 간을 봐야 돼요. 음, 살짝 싱겁네요. 저는 천일염 굵은 소금 수저 절반만 넣을게요. 집마다 김치 간이 다르기 때문에 잘 맞춰서 해 드셔요. 그리고 마무리로 대파. 다 됐어요. 오늘은 더운 여름날 이열치열 돼지고기 김치찌개를 해보았어요. 함께 만들어 드셔서 우리가 또 건강한 생활 유지하시게요. 감사합니다.